안녕하세요. 다나성형외과 박재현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DNI 슬릿 방식에 대해서 어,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 요즘 뭐 DNI 슬릿 방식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 아주 많고, 어, 뭐 모발 이식을 하는 모발 이식 전문의들도 또 수술을 받으시려는 환자분들도 DNI 슬릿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데 막상 어, 정확하게 체계적이고 전문적으로 어, 또 알기 쉽게 DNI 슬릿에 대한 어떤 자료나 설명을 찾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서 여기에 대해서 오늘 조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이제 모낭 이식 방법의 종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모낭을 이식하는 방법은 우리가 흔히 슬릿 방식과 식모기 방식 이렇게 두 가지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일단 쉽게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식모기는 어떠한 기구를 이용해서 절개, 그러니까 피부를 뚫고 들어가는 절개와 모낭을 삽입하는 동작, 이 두 가지를 동시에 one step으로 하는 것이고요. 슬릿은 슬릿 절개를 먼저, 모낭을 삽입할 구멍을 먼저 만들어 놓고 삽입을 이 차적으로 하는 two step 방식의 수술을 슬릿 방식이라고 흔히 얘기합니다. 네. 그런데 어, 이제 뭐 이 슬릿 방식에는 다양한 변형이 있어요. 어, 양손 슬릿이라고 그래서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세계 모발이식학회에 처음 보고했던 방법인데요. 아, 한 손으로는 슬릿 바늘, 한, 한 손으로는 식모기 기구를 놓고 이렇게 찌르고 넣고 찌르고 넣고 이렇게 하는 방법인데, 이거는 뭐 이천십칠 년도에 브라질의 비에이라라는 의사가 또 어, stick and place라는 방식으로 조금 변형해서 발표도 했더라고요. 근데 어, 이런 뭐 변형도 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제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어, 모발 모낭 이식을 하는 방법에 이제 분류가 되겠는데요. 슬릿 방식은 어, 슬릿을 절개해 놓고 이 차적으로 모낭을 삽입한다고 했는데, 이 차적으로 모낭을 삽입할 때 과연 어떠한 방식으로 어떠한 기구를 이용해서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포셉 슬릿하고 DNI 슬릿으로 요즘에는 크게 나뉘고 있고요. 어, 식모기는 샤프한 식모기, 즉 피부를 뚫을 수 있는 날카로운 식모기 방식을 요즘에는 그냥 흔히 식모기 방식이라고 어, 부르는 것, 이렇게 이해하면 분류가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씩 그 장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식모기 방식을 보면요. 어, 식모기 방식은 찌르는 것과 모낭을 삽입을 동시에 하기 때문에 각도나 방향 분포 조절이 우수합니다. 모발의 컬을 맞추기도 쉽고요. 수술 시간이 가장 빠른 수술 방법이고, 어, 수술 시간은 생착률하고 직결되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생착률이 향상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모낭 손상이 없고요. 의사가 직접 집도를 하게 되죠. 단점은 숙련 기간이 매우 길게 필요합니다. 어, 그래서 식모기를 아주 잘 다루지 못하면 오히려 결과가 좋지 않은 결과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주 능숙하게 다루는 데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그리고, 어, 이거는 이제 의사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일 텐데요. 어, 이런 식모기 기구의 가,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리고 의사의 인건비와 노동력을 많이 요하게 되는, 네. 그래서 이런 단점은 오히려 환자한테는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의사가 직접 심고 비싼 기구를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다만 숙련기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어, 특히 요즘에는 이 식모기가, 어, 세계 모발이식 학회지에 이천십칠 년도에 나온 건데요. 어, 알베르티니, 어, 콘라딘이라는 스위스의 유명한 비절개를 하는 의사인데, 이 비절개 FUE 모낭을 이식할 때 식모기는, 어, 잠자는 숲속의 공주였다. 모발이식 분야에. 그래서, 어, 비절개 모낭을 이식하는 데에는 식모기가 아주 좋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자, 포셉 슬릿으로 넘어와 보면요. 포셉 슬릿은 이렇게 포셉으로 모낭을 집어서 집어넣는 방식이 되겠어요. 네, 그런데 이 포셉 슬릿의 장단점을 비교해 보면 장점은, 어, 이거는 장점이자 단점이 동시에 될 텐데요. 모낭 이식을 간호사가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또, 어, 조금 식모기에 비해서는 절개 크기가 좀 적게 되고요. 어, 이거는 병원 입장에서 장점일 텐데요. 어, 의사는 슬릿만 내고 간호사가 이식을 해준다면 동시에 두 개, 세 개의 수술도 가능합니다. 슬릿 내놓고, 어, 심도록 하고 다음 방에서 또 옆방에서 실-, 슬릿 내고, 슬릿은 뭐, 어, 삼, 사십 분이 길, 길어봐야 한 시간이면 끝나는 거고, 모낭 이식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동시에 여러 개의 수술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뭐 고밀도가 포셉에서 유리하다, 이거는 제가 동의하는 부분은 아니고요. 네, 이런 부분은 의학적인 근거가 전혀 없는, 뭐 포셉 슬릿이 촘촘하게 이식할 수 있다, 이런 거는 의학적인 근거가 없는 얘기고요. 이 모낭 이식을 간호사가 한다는 점이 상당히 단점으로 부각되고 있죠.
어, 장점은 어떤 면에서 장점이냐? 병원을 경영하는 입장에서는 인건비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장점이 되지만 환자 입장에서는 뭐 상당히, 어, 좀 안 좋은 점이 될 수 있겠죠. 어, 반면에 이제 포셉 슬릿의 단점은 모낭을 포셉으로 집어야 되니까 모낭 손상이나 각도, 방향, 분포 조절이 어렵고 컬 맞추기가 어렵다. 그리고 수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참 단점이 있어요. 네. 그런데 이 포셉 슬릿은 특히 비절개에서는, 어, 어떤 점이 있느냐, 어, 비슷하지만 비절개 모낭은 뒤에서 사진을 보여드리겠지만, 어, 모낭 주변 조직이 적기 때문에, 어, 모낭 삽입 시에, 어, 이제 모낭 손상의 가능성이라든지 꺾인다든지 말라서 건조된다든지, 예, 이러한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어, 이제 또 간호사가 모낭을 이식하게 되는 경우에는 수술의 책임성, 윤리적 뭐 이런 이슈들이 좀, 어, 대두될 수 있겠죠. 어, 그런데 이제 이 비절개 수술은 최근에, 어, 전 세계에서 행해지는 수술의 약 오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어, 실제로 지금 이천십칠 년에는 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정도로 이제 비절개가 이제 많이 시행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핵심은 이거예요. 절개와 비절개의 모낭이 다르다는 거죠. 요게 이제 왼쪽에 이게 비절개 모낭이고요. 요건 절개 모낭입니다. 자, 보시면 비절개 모낭은 아래쪽에 이렇게, 어, 모낭 주변 조직이 풍부하게 감싸주지 못해서 역삼각형 형태를 띠게 되고요. 절개 모낭은 모낭 주변 조직이 이렇게 풍부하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어, 이, 이 비절개 모낭 주변에 포셉으로 잡아야 될 때, 포셉 슬릿일 때 잡을 조직의 양이 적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그럼 포셉 말고 좀 더 효율적으로 어떤 기구를 이용해서 좀 더 진화된, 진보된 방법은 뭐가 있을까라고 많은 세계적인 의사들이 이제 궁리를 하게 되었고요. 이, 이제 이게 고식적인 포셉으로 이렇게 젓가락으로 찝듯이 해서 집어넣는 방식인데요. 어, 이제 다양한 모낭 삽입 기구들을, 어, 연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만계 미국인인 시아오라는 의사가 개발해서 라스만이 판매를 하고 있는 이지그라프터, 어, 식목에서 좀 변형된 기구고요. 이건 킵이라는, 어, 기구고요. 네, DNI 방식입니다. 오늘의 주제가 되겠죠. 이런 다양한 기구들이 사용되면서 수술 시간은 단축하고 포셉 슬릿의 단점인, 어, 이제 모낭 손상은 줄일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게 있겠느냐, 이렇게 연구를 하게 되었죠. 그래서 최근에는 포셉에서 이러한 기구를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방식으로 진화하고 있는 것이 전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먼저 킵을 보면 킵은 이렇게 좀 간편화된 식모기에 변형된 형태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사람이 코레이라는 터키 의사가 개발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낭을 이쪽에서 넣어서 이렇게 집어넣는 방식이고요. 어, 킵은 이제 자, 요렇게 모낭을 삽입해서 어, 이제 네, 요렇게 하면 모낭이 이렇게 기구 안에 쏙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 모낭을 킵 식모기에 장착하는 이런 형태고요. 이 비디오는 브라질 안토니오 루스토니라는 의사한테 네, 제가 받은 것입니다. 네, 그래서 킵을 이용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쉽고 편리하게 모낭을 삽입하는 것을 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그런데 DNI 슬릿 방식은요, 어, 이런 킵하고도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방식이죠. 어, DNI 방식은 브라질의 마우로 스페란지리라는 의사가 처음 어, 발표하기 시작하는데요. 기존에 이제 있었던 뭐 no-touch 방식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식모기 자체에 피부를 찌르는 그 날카로운 기능을 없애버리고 모낭을 슬릿을 미리 내놓은 슬릿 구멍에 모낭을 삽입하는 기구로 변형시킨 어, 방식입니다. 네, DNI 방식이고요. 이천십육 년도에 처음 나왔는데 여기서도 첫 문장이 어, 비절개와 절개는 어, 모낭이 다르게 생겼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절개는 이렇게 주변 조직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풍부한데 비절개는 주변 조직이 없어서 모낭이 으깨진다든지 꺾인다든지 이런 손상 가능성이 높다. 네, 이런 장단점이 있다는 것이죠. 포셉 슬릿에서. 그래서 이제 DNI 슬릿으로 이제 이게 마우로의 이제 논문 중에 일부인데요. 어, 이 양반이 하고 있는 거에서 이제 제, 여기 제 이름이 있죠. 제 이름을 인용하셨는데, 어, 제가 발표했던 방식의 수술 테크닉 일부를 차용하고 있다라고 해서 뭐, 저 기분은 좋았습니다. 이렇게 제 이름을 써줘서. 근데 시간 분당 한 열다섯 개에서 스물여덟 개의 모낭. 그래서 시간당 네, 한 천 개 내외의 모낭을 이식할 수 있다. 대충 계산해 보면. 그래서, 어, 기존 포셉 슬릿의 어, 두세 배가량의 빠른 속도로 이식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식목인데, 어, 이렇게 이건 디엔아이입니다. 그래서 모낭을 이렇게 기구 안에 안전하게 끼워서 삽입하는 거고요. 어, 이거는 제가 직접 개발한 디엔아이고요. 어, 안쪽을 뭉툭하게 하고 채널 넓이를 조정하면서 예, 중간 부분을 변형해서 아주 사용하기 편하게 디엔아이를 개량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뭐 이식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거고요. 어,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고 단점도 뭐 조금 있는데, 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디엔아이는 비절개 모낭을 이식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많은 분들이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밴스 엘리엇은, 어, 캐나다의 의사입니다. 그래서 더 적게 절개를 내고 안전하게 비절개 모낭을 이식하는 방법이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DNI 슬릿은, 어, 수술 시간이 단축되고 포셉으로 인한 모낭 손상 가능성도 없고, 어, 심지어는 포셉보다 절개도 더 적게 낼 수 있으면서 우리나라에서는 의사가 백 퍼센트 어, 이식 과정을 집도할 수 있다는 장점, 이게 또 상당히 큰 장점이고요. 고밀도 이식도 전혀 문제가 없다. 단 날카로운 식모기보다는 수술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린다는 점이 뭐 단점이라면 조금 단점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예, 하지만 크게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한 사람당 슬릿 내는 시간 삼십 분에서 사십, 오십 분 정도 조금 추가된다는 거죠. 실제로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세계적인, 어, 좀 명성이 있는 비절개를 많이 하는 의사들 열두 명을 대상으로 설문을 했을 때 디엔아이가 열두 명 중에 여덟 명, 이제 포셉은 세 명밖에 안 쓸 정도로, 어, 이제 디엔아이가 이제 대세로 자리 잡고 있는 추세, 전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뭐 슬릿 절개 모양인데요. 뭐 슬릿을 절개할 때는 이렇게 주사기 바늘로도 낼 수 있고, 어, 슬릿 절개, 어, 블레이드, 어, 기구를 이용해서 낼 수도 있습니다. 이제 바늘은 여러 가지 형태의 크기가 사용되고 블레이드인데요. 어, 장단점을 비교해 보면, 어, 식모기는 반원형이지만 슬릿은 뭐 일자형이나 원형의 절개를 낸다는 건데요. 어, 비교를 해보면, 어, 이제, 어, 블레이드 슬릿을 내서 식모기로 심는 것이 이제 절개 크기도 가장 적다는 것을 보여주는 표입니다. 좀 보기는 복잡하실 거예요. 좀 전문적인 내용이라서. 네, 그래서 이 표가 이제 많은 거를 summary해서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요. 수술 속도는 포셉이 느리고요. 어, 모낭 손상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비절개에서 모낭 손상 가능성이 있고, 모낭 이식을 간호사가 이식하는 점이 있고요. 윤리적인 또는 법적인 이슈가 될 수 있겠죠. 이제 식모기는, 어, 숙련 기간이 오래 필요하다는 점, 그리고 의사한테는 비싼 기구를 값을, 어, 감수해야 되는, 절개 크기가 조금 더 크죠. 근데 디엔아이는 절개 크기도 적으면서 포셉의 장점, 식모기의 장점을 결합한 이런 좋은 수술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절개와 비절개의 모낭이 이렇게 다르다는 점, 이게 디엔아이의 어, 발생 근원이 되겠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인류는 이렇게 진화하고 있고 뭐 로봇도 있고 이제는 뭐 사 차 산업혁명 정보시대까지 가고 있는 추세이죠. 그래서 인류는, 우리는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기구를 이용해서 좀 더 언제나 인간은 더 진화하고 빠르고 정확하게 뭔가 임무를 수행하려는 노력들을 해왔거든요. 모발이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는 로봇을, 로봇이 모발이식을 하는, 뭐 로봇이 나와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이제는 포셉에서 이런 좀 더 편리하고 정확하게 빠르게 모낭을 이식할 수 있는 어떤 기구로 진화하고 있다. 하지만 지금 어느 한 가지 방식이 뭐 딱 이거다라고 뭐 하는 건 아니고요. 이, 이제 환자의 타입, 모발, 두피의 타입, 뭐 여러 가지 특성에 따라서 이런 다양한 방식을 상황에 맞게 잘 조합을 하면 가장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디엔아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어, 어쨌든, 어, 우리 의사들이 많은 노력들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느 한 가지 방식에 국한되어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점점 더 좋은 방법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해외에서 지금은 이렇게 많이 각광받고 있는 방법을, 예, 저희가 이제 들여와서, 어, 또 수술에 잘 적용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가까운 병원이나 이런 데 또 문의해 보시면 친절히 답을 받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